이제 저 지난 시간에 여기 collections에다가 get all product list로 해서 이렇게 slash list라고 호출을 하면은요. 이렇게 정적이지만 어쨌든 저 front-end 쪽에서는 이제 뭐 어떤 데이터만 받으면 되잖아, 그죠? 이런 상품 리스트를 이런 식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예제를 어디로 가시냐면은요. 이 view에 가보시면 product list라고 data binding 우리가 이제 첫 번째 거는 저희가 이제 했고요. data binding list. 자, 아, 요겁니다. 미안. 자, data binding list 점 Vue에는 자, 하나는 정적인 거고 여기 보면 요거는 정적으로 해서 이제 이거 화면을 뿌리는 건데 우리는 오늘 이제 여기서 이제 뭡니까? 지금 여기 있는 정보 있죠? 제가 이제 요 정보를 제가 여러분들 우리 여기다가 그냥 다 갖다 놓은 거예요. 여기다가 다 갖다 붙인 거야. 요거를 제가 어디? 요 정보를 그대로 잘라가지고. 자, 그럼 이제 여기서는 이제 로직이 어떻게 됩니까? 자, 뭔지 몰라도 이제 async get list에서 이제 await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네, 그죠? 자, 이렇게 하려면 여러분들이 이거 실행되려면은 자, 여기 요 주소를요, 끝에 리스트는 맞잖아. 이렇게 웁스. 자, 이 Postman에 아까 있던 주소 여기 environment에 저는 이제 본인이 기억할 거 아닙니까? 여기 이제 있는 거, 요 URL을 가져오세요. 요걸 가져와서 복사, 오씨, 안 되노. 자, 요거를 복사를 하셔가지고 이제 여러분들 여기다가 이 소스에다가 갖다 붙이면 돼요. 끝에는 저희가 리스트로 이렇게 구현을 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했단 말입니다. 자, 뭐 이 뒤에는 이제 get 방식으로 호출하겠다라는 이제 그런 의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가 이제 실행이 된 상태라면은, 자, 실행이 된 상태라면은 route에 가서 이제 요 아까 호출하는 경로를 제가 잠깐 확인할게요. 여기 이제 data binding 뭐 아마 리스트 2, 그러니까 이제 data binding list 2 얘를 실행하면 이제 어떻게 되겠다? 아까 여기 이제 서버, 여기는 이제 서버에서 이제 이 상품 정보를 가져와서 화면에 이제 뿌리게 되는 거 예제까지. 그걸 조금 이따가 또 수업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8080 이렇게 해서 짠 이렇게 하면 이제 화면에 나와야 되는데 뭘 하나 제가 또 손댔는가 보네요. 자, 그 Postman에 제가 이거를 post를 해놨는 걸 이렇게 get으로 다 바꿨어요. 이거는 뭐 여기 body에 request body에 뭘 실어서 이제 보내려면은 post를 해야 되지만 지금 그런 게 없기 때문에요. 응답 body에 뭐 있는 거는 get 방식으로 했는데 응답 body에 이런 거 오는 거는 그 뭐 post 해야 된다 그런 건 없어요. 자, 이렇게 하고 <clears throat> 아까 주소가 좀 잘못됐었는데 이제 여기에 이제 주소를 제대로 넣고 하니까 이제 정상적으로 이렇게 이제 출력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한번 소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원래는 이제 data binding list 좀 view에는 보다시피 데이터 product list를 바로 이렇게 데이터 옵션으로 선언을 했고요. 여기 이제 product list에 있는 요 객체 배열만큼 이제 얘가 TR이 반복됐으니까 쉬웠죠. 근데 이번에는 이제 product list라는 이 data options에 여기 들어갈 내용을 어디에? 자, 이 mock 서버에 있는 요걸 가져와 가지고 이제 동적으로 이제 서버에서 가져오겠다, 지금 이 말이죠. 그지? 요게 이제 요 소스가 얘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자, 이제 여기 method가 요 부분이 뭐냐면 mounted, 그러니까 이 data binding list view 2, 리스트 2라는 이 component가 mount 되고 난 다음에 만약에 이제 조회를 해오면 화면이 깜빡거리겠죠. 깜빡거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life cycle hook 함수 중에 이제 instance가 생성되고 난 다음에 created, 그러니까 mounted이 되기 한참 전이죠. 이때 이제 뭘 하냐면은요, this.getProduct get list를 호출합니다. 그러면 이제 this.product list라는 이제 여기 이 데이터 옵션 값을 이제 어떻게 해요? 이제 여기 가져와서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이제 값을 세팅을 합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해요. 자, 이때 이제 get list라는 함수가 뭐다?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async await라고 해서 이제 요거 안 해놓으면은 뭔가 처음에 엄청 머리가 아파요. 이게 이제 꼼꼼하게 공부하는 학생들은. 자, 이제 이해가 되시죠? 자, 이제 그때 this 점 달러 API라고 되어 있죠. this 점 달러 API. 보니까 이제 이건 도대체 또 어디에 있는 함수냐?
자, this.api 함수가 여기 보면은 이제 없잖아요. 이게 뭐 어디서 import 하는 것도 아니고. 자, 지금 현재 이건 나중에 또 제가 수업을 하겠습니다만, 여기 이제 mixin이라는 이제 함수, mixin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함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뭘 하냐면 저희가 여기 methods라고 해서 이거를 어디다가 정의를 하셔도 뭐 되냐면은요. 이 data binding list 2에 이게 이제 여기다가 여기 있네요. 그죠? 여기 method 음? 자, 현재 여기다가 자, 다시 여기 mixin에 있는 요 함수를 제가 요 함수를 여기 함수인데 요걸 이제 여기까지 복사할게요. 참. 자, 요거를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정의를 해도 무방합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정의를 해도 됩니다. 일단 요거 갖다 놓고 할게요. 헷갈리니까. 일단은 지금 모든 이제 저희 Vue 그 component에 맨날 맨날 내가 methods 해가지고요. 이 함수를 맨날 맨날 공용으로 똑같이 맨날 맨날 늘 범용적으로 써야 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맨날 맨날 이렇게 복사를 해서 갖다 붙이고 살려면은 힘들어요. 힘들어요. 그래서 mixin, 아까 이게 제목도 뭐였습니까? mixin이었죠. in 코드에다가 mix해서 그냥 집어 넣어 버리라. 그런 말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이제 mixin 함수인데요. 그러면 이제 이 mixin.js에 정의된 이 함수가 자, 모든 이제 Vue component instance, Vue component 다 내가 정의가 되려면은 제일 그 우리 그 Vue instance 제일 꼭대기 있는 게 누구였습니까? app.vue였죠. app.vue. 그래서 자, 이제 여기 보시면은 <clears throat> main.js에 보시면은요. 먼저 이 app.vue라는 instance를 이렇게 이제 생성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route도 쓰고요. 이건 이제 Vuex는 저희가 다음에 합니다. 다음에 하고, 자, 이거 보시면은 뭐라 되어 있습니까? App.mixin 해가지고 뭘, 여기 아까 mixin이라는 이제 이 라이브러리를 이렇게 import 해왔죠.
자, import 해오는데 아까 mixin.js에서 뭘 합니까? 이렇게 이제 객체를 리턴하잖아. 이 객체를 리턴하는데 얘가 mixin이 된다 이 말입니다. 이제 여기 export는 야가 어디에, 얘가 이제 어디에 mixin이 되겠냐면 매 view component마다 얘도 마찬가지로, 그죠? 이렇게 export 하잖아. 여기 export는 이 객체잖아. 맞죠? 그러니까 view instance 이 객체에다가 그냥 mixin 집어 넣어버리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 method, 여기도 method라는 속성이 있었지만 이런 식으로 낀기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때 이렇게 이제 mixin 함수 같은 경우에는 일반 우리의 함수하고 좀 구분하려고, 원래는 꼭 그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구분하려고 아, 이건 mixin 함수다 하려고 앞에다가 이렇게 달러를 붙여서 다른 함수들과 좀 구분해서 사용하자라고 합니다. 자, 그럼 달러 API를 한번 볼까요? 한번 보면 이제 여기 달러 API, 이건 우리가 정의한 함수예요. 먼저 첫 번째는 저기 사용했잖아요. 봐봐. 여기 달러 API를 썼네요. 달러 this 점 mixin 되었으니까 this 점 쓸 수 있는 거죠. 지금 this 점 하는 건 this는 뭡니까? 이 export 하는 이 객체 하는 놈들을 접근할 때 쓰는 거죠. 그래서 this 점 달러 API에서 이제 첫 번째 뭐는 URL 넘어가죠. 자, URL이 넘어갔습니다. 두 번째는 뭐가 넘어갑니까? 이제 이 method, 어떤 방식으로 호출할 것인가 method. 세 번째는 이제 뭐 데이터. 저희는 이제 데이터가 필요 없으니까 데이터는 안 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뭘 하냐면 보세요. 자, 이 달러 API 함수도 뭐로? async라는 이제 함수로 정의가 됩니다. 근데 봐봐. 자, 뭘 합니까? 여기는 이제, 자, 여기는, 여기 봐봐. axios라는 함수를 저희가 이렇게 호출하는데요. axios라는 함수를 이렇게 호출을 하는데, 자, axios 함수를 호출하는데요. 이 axios라는 이 함수는 뭘 리턴하게 되어 있냐면 Promise 객체를 리턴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또 까먹었죠? 자, 이거 살짝 까먹었을 거야. 자, 보자고. 당연히. 자, 요걸 오늘 아까 앞 시간에 했는 걸 여러분들 이해를 해야 이게 이제 정말 되거든요. 보세요. 자, 이거 increase라는 함수입니다. 뭘 리턴합니까? Promise 객체를 리턴하는 놈이죠. 자, increase 함수 호출하잖아. 얘가 뭘 리턴해? Promise 객체를 리턴하는데 그 Promise 객체를 여기 담는 게 아니야. 그게 아니라, 자, await. 자, 이게 이제 얘가 Promise 객체를 리턴하는데 기다려. 언제까지? Promise 객체에 정의되어 있는 비동기 요청처리 함수가 다 호출되기까지 기다려. 그리고 성공하면 뭘 줘요? resolve 하잖아. 그 resolve 하는 거를 여기다가 담아라. 지금 그런 말입니다. 여기다가 Promise 객체 담는 게 아니야. 자, 그럼 다시 돌아가자고.
이제 안 헷갈릴 거예요. 자, 그럼 자 봐봐. 마찬가지로 axios라는 이제 이 라이브러리, axios라는 라이브러리에 있는 이 함수 같은 경우에는 보세요. axios 해가지고 지금 여기 이제 호출을 합니다. 이 axios라는 함수, 자, 이 함수가 지금 뭘 하냐면은 이제 <clears throat> 자, Promise 객체를 리턴하거든. Promise 객체를 리턴을 합니다. 근데 await 기다리라 그랬잖아. 맞죠? 이거 좀 약간 어려울 수 있어요. 자, await. 자, 기다리면 axios 함수가 Promise 객체를 리턴하는 게 아니야. 이 Promise 객체를 리턴하는 것이 아니라 그 결과값을 리턴한다고. 자, 그러면 보세요. 근데 이 얘가 이제 요거 catch는 뭐다? 첫 번째 호출 방식입니다. 이거. 자, 여기 보세요. 이거는 어떻게 씁니까? Promise 객체 리턴하니까 에러는 뭐야? catch라고 이렇게 등록하죠? 아니, 비동기 요청 함수를 한 바퀴 호출 안 하잖아. Promise 객체를 한 바퀴 리턴 안 하잖아. 지금 이제 여러 번 이렇게 계속 Promise를 호출하는 게 아니죠. Promise가 있는 리턴 받는 게 아니죠. 자, 가보시면은 그래서 axios 함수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전달받은 거 method는 어떤 방법? Get 방식. URL도 받았죠. 데이터 없으면 데이터 안 줘도 돼요. 자, 그래서 axios 함수가 실행이 됩니다. 자, 이제 axios 함수가 실행이 되면은 뭐예요? 이거 이쪽으로 가는 거죠. 이 URL로 요청을 하는 거잖아. 실패하면은 에러 객체를 찍고요. 자, 보세요. 이게 뭐라 돼 있노, 여기? 야가 Promise 객체를 리턴하는 게 아니라니까. 얘가 Promise 객체면은 점 데이터라는 건 없어요. 얘가 리턴한 건 뭐다? 응답 객체. 응답이 뭐다? 제가 response라고 하면 response 객체라면은 점 그 데이터. 데이터 하면은 누구를 리턴한다? 자, 그 데이터를 하면 누구를 리턴하냐면은 아까 Postman에 있던 요거를 response 점 데이터 하면 얘를 참조할 수 있어요. 이해되겠죠? response data 하면 얘를 참조한다. 자, 근데 여기서 또 한 번 헷갈려. 이거 또 뒷다 헷갈려요. 아니, 그럼 리턴하면 뭘 리턴하노? async 함수가 지금 뭘 리턴하냐면은 아까 요 데이터, 이 데이터 안에는 뭐가 있냐면은요. 야가 있어요. 얘가 있어요. 이걸 리턴하느냐? 여러분들 이걸 리턴한다 생각하겠죠. 자, 이게 만약에 async 함수로 정의되어 있다면 분명히 이제 자 봐봐. 이 async 함수가 그럼 우리 달러 API를 호출하잖아요. 그럼 얘가 리턴하는 건 뭐야? 그 response data 하면 뭘 이걸 리턴한다 그랬잖아. 그럼 이 데이터가 누구다? 여러분들은 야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야. 아니에요. 뭘 리턴하냐면 또 Promise 객체를 리턴하는 거야. Promise 객체를 리턴합니다. 그 Promise 객체 안에 뭐가 resolve로 이번에는 얘가 들어가는 거다. 이 단계가 생략돼 버려요. 알았지?
헷갈리나? 아니요, 봐. 여기 await 하면 뭐가 리턴돼요? 일단은 Promise 객체가 아닌 건 알지? await 했잖아. 뭘 리턴한다? 응답 객체. 점 데이터. 데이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해서 나오는 결과는 뭐다? Response 객체. axios는 Promise 객체 리턴되지만 await 해서 나온 값이 뭐야? 결과값 점 데이터 하면 아까 컴퓨터 걔를 가리켜요. 그런데 async 함수가 지금 이제 이 안에 async 함수가 리턴하는 거는 지금 여기 딱 보면은 아까 그 상품 객체 배열이 아니라 걔를 resolve로 담고 있는 Promise 객체를 리턴하는 거예요, 또. 그러니까 이 Promise 객체 안에서 resolve를 뭐 이런 거 안 짤 필요 없는 거야. 바로 그냥 여기 리턴하는 객체가 Promise 객체의 resolver가 되거든. 알았지? 그러니까 잡아요. 자, 그러니까 자 보세요. 다시 그는 뭐하노? 이거 봐봐. 다시 얘를 async await를 또 해주는 거예요. 봐봐. 다시 async await를 또 해주는 거예요. Promise 객체를 리턴하는 뭔가 그 안에 있는 로직이 있으면 반드시 내가 얘를 호출하잖아요. 그럼 Promise 객체를 리턴하잖아. 그러면 무조건 async await로 이렇게 호출해줘야 돼. 자, 그러면 자, 얘가 아까 뭐였습니까? 얘를 이렇게 호출하면, 자, 얘를 이렇게 호출하면 달러 이 API를 호출하면은 분명히 여기 리턴 되는 거는 그죠? 뭐다? 컴퓨터 아까 객체 배열이어야 되는데, 객체 배열이 되는데 야를 resolve 해주는, 성공했을 때 resolve 해주는 Promise 객체를 보면 리턴 해버린다니까. async 함수는 무조건 Promise 객체를 리턴해요. 그러면 async가 리턴하는 Promise 객체 기다리면 누구를 줘? 얘를 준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거 봐봐요. 자, 이제 얘를 호출하면은 async 함수이기 때문에 이거 지금 교재에 없어요. 전혀 없어. 아까 React 책에 여기도 없다. 없어. 내가 이제 API 보면서 그냥 찾았어요. 이게. 자, 그래서 이제 얘는 async 함수인데 API, 달러 API가 리턴하는 거는 마치 이 객체 배열을 리턴한 것처럼 되어 있지만 async 함수이기 때문에 리턴한 거는 뭐다? 자, 얘를 기다리면은 얘를 리턴하는 Promise 객체를 리턴, Promise 객체 리턴이고, 그러니까 얘가 Promise 객체를 리턴하기 때문에 async 함수니까 다시 얘도 async 함수를 정해주고 결과를 받으려면은 이렇게 await를 해주면 요 리턴한 데이터를 받아낸다 이 말입니다. 어우, 이게 굉장히 헷갈려요. 알아들었나, 성우? 자, 그럼 요거 이해하면 여러분들 나는 이거 학습하는 시간이 이 부분에서 막 너무 짜증나더라고 이거. 이래가지고 데이터 이거 리턴하는 줄 알았더니 그냥 또 받아. 아, 왜? async 함수는 Promise 객체 리턴하니까. 자, 그러면 이제 요거 받아내는 거는 그 시간이 안 걸려요, 사실은 또. 이미 데이터를 넘기잖아.
이걸 resolver로 주게 돼 있거든. 그럼 기다리면 바로 나와요. 이거는 이제 오래 안 기다려. 왜? 이 데이터는 이미 resolver로 던지게 약속이 돼 있기 때문에 얘처럼 서버 통신을 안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getList 얘를 어디서 호출한다? 그래서 여기서 호출하잖아. 호출하면은 어디다 담아요? 여기 데이터 옵션에 담아버리니까 결국은 이제 이 데이터 옵션 값이 바뀌니까 여기 지금 이 데이터 옵션을 바라보고 있는 게 누구다? 여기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 template에서 이 데이터 옵션 값을 이렇게 이제 딱 뿌려 놓으면 이 데이터 옵션 값이 바뀌면 어떻게 된다? 자, 데이터에 있는 옵션 값을 내가 template 사용하면 얘가 바뀌면 얘도 이 화면도 다시 이제 어떻게 한다? 그 뭡니까? repainting해서 새로 처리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뭐라 그러냐면 이래서 이제 이걸 자, Vue를 뭐라 그런다? Reactive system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Vue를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자, CTI 반응의 시스템, RE Reacti Reactive system, 반응형 시스템이다. Reactive system이다. 반응형 시스템이라는 게 reactive하다. 이거 Vue 지금 내 수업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React도 아마 이름을 그래서 이름을 그걸 React라고 지었을 거예요. Vue에서도 이제 이거를 reactive system이라고 얘기하는데 뭐 때문에 이렇게 지금 이제 요 데이터 값이 바뀌면 그게 반응해서 즉시 화면을 그러니까 이제 다시 repainting을 한다 이 말입니다. 다시 그린다 이거죠. 새로 우리가 이제 그래서 이런 기능을 reactive system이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비동기 요청 처리하는 부분과 그다음에 이렇게 이거 지금 이제 드디어 오늘 여러분들이 axios라는 라이브러리를 처음 이렇게 이제 한번 봤습니다. 자, 이 axios 라이브러리를 뭐 할 때 쓴다? 우리 서버 쪽과 비동기적으로 통신할 때 사용하는 라이브러리다. 얘가 여기 이 axios의 모든 그 함수들은 전부 다 뭐하고 관련됐다? 내부적으로 비동기 통신하려고 이 ES6의 Promise 객체를 사용을 하더라. 그래서 axios를 쓰면 무조건 앞에 async, 아니 이제 이 async를 안 하고 뭐 바로 then 해도 이렇게 쓰셔도 돼요. axios 좀 해서 뭐 이렇게 then 뭐 catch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것보다는 이렇게 우리가 이제 async라는 함수를 써가지고 async await를 통해서 이제 Promise 객체를 handling하는 게 ES8에 있는 기능이죠. 우리 브라우저가 ES8에 있는 거 이거 async await 지원 안 하는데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바벨이 나는 이제 ES8에 있는 문법대로 그냥 이렇게 작업을 다 해놓으면 되게 편리한 기능이니까 바벨이 얘를 ES5 버전으로 자동 이렇게 바꿔서 실행해 준다 이 말입니다. 나는 그냥 이렇게 편하게 그냥 문법을 그대로 쓰면 된다 이 말이죠. 자, 여기까지 해서 서버와 이렇게 mock server였죠. Mock server와 통신해서 이렇게 동적으로 axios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화면을 re-rendering하는 거, 비동기 통신하는 거를 보았고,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backend 쪽이 이제 다 개발 완료되지 않았을 때 이렇게 mock server와 통신을 하도록 했는데, 자, 요 endpoint만 나중에 실제 backend 서버 쪽 실제 이제 우리가 서비스되는 URL과 바꿔비면은 내가 지금까지 짜놓은 것들이 다 뭐 잘 돌아가겠죠. 자, 이상으로.